홍수 심판을 마치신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가족들 그리고 방주에서 함께 살아남은 모든 생물들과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이 가시적인 증거로 구름 속에 무지개를 두셨으며, 세상에 구름이 덮일 때마다 그 무지개를 보며 당신이 세우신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 노아의 홍수 심판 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오셔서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세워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노아가 요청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가오셔서 주도적으로 맺어주신 언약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언약은 단순히 이 땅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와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미 홍수라는 거대한 심판을 겪으며 구름만 보아도 이들은 트라우마와 같은 두려움을 느꼈을 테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두려워할 만한 구름 속에 오히려 무지개라는 약속을 심어 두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실패와 낙심의 구름이 짙게 깔릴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구름 너머에 소망의 무지개를 준비해 두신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아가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듯이 오늘 우리들도 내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소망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작은 은혜의 증표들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보다 앞서 찾아오시고 우리의 연약함보다 강한 의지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먼저 찾아오셔서 무한한 사랑을 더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